우리 모두는 기억합니다.
우리 풀무원은 생명을 도와주고 이웃사랑을 하고 건강한 것을 주자.
그 가치를 지키기 위한 노력. 땅의 생명, 따스한 햇살, 그리고 한 줌의 바람. 한 올 한 올 정성과 기다림으로 만들어지는 풀무원 발효과학의 완성. 그 인연의 시작은 조금 오랜 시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변화하는 식생활 속에서 음식을 바르게 먹고 우리 속을 편안하게 만들 수 있게 현미를 발효시킨 소화효소로 발효제품 현미효소를 탄생시켰습니다. 풀무원 유기농 농장의 건강한 야채를 누구나 오랫동안 쉽게 먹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 그 바람은 사십여 가지의 야채를 정성껏 발효시킨 베타빔을 탄생시켰습니다. 이런 마음과 정성은 이십여 년간 이어졌고 묵묵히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 정성은 한국을 대표하는 발효 음식인 김치에서 식물 발효에 최적화된 풀무원만의 특허 식물 유산균인 피엠오 공팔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일 년의 기다림으로 계절마다 가장 건강한 제철 식물만을 엄선하여 오직 풀무원의 특허 식물 유산균 피엠오 공팔로 발효시켜 완성한 식물 발효. 발효 칠십이에서 구십육 시간, 숙성 백팔십 일, 사백여 가지 깐깐한 안전관리를 통해 풀무원만의 십이 단계 발효 숙성 과정으로 만들었습니다. 제대로 비워지는지 바르게 채워지는지 과학적 실험과 연구 검증을 통해 식물 발효의 건강 유효성을 확인하였습니다. 돌을 솎아내고 거름을 잘 주어야 곡식과 채소가 쑥쑥 자라듯 우리의 몸도 잘 비우고 잘 채워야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쏟아온 정성과 기다림, 식물 발효의 건강함으로 세포 하나하나를 깨워 우리 몸을 더욱 활력 있는 몸으로 가꾸어줍니다. 제대로 비우고 바르게 채우는 풀무원의 발효기술과 정성. 풀무원로하스 내 몸 다스림이 이어가겠습니다. 풀무원로하스.